공무원 경찰 하프 모의 시즌 삼 십육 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만드는 세포의 갈로를, 그죠? 세포의 갈로를 만드는 세포막이네, 그죠? 세포막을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그죠? 음, 해결될 것이다. 다음 육 개월 안에, 그죠? 세포막, 막을 찾아라 이거네, 그죠? 첫 번째 nucleus는 뭐가 된다? 이건 핵이 되는 거죠. 핵, 그죠? 핵, 핵을 나타내는 단어다, 그죠? 음. 그래서 요 단어 같이 이용적, 자, neutron 하면 뭐가 됩니까? 얘는 중성자라는 단어다, 그죠? 중성자. 파티클은 뭐가 된다? 입자가 되는 거죠. 입자. 어, molecule는 이 분자가 되고요. 그죠? Membranes, 얘가 바로 막이 되죠. 세포막. Cell membranes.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맥에 알맞은 단어를 쓰라, 그죠? 어, 여기가 A고요. 어, 여기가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네요. 그죠? 어, A, B, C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음. 그것은 놀랍습니다. 그죠? 그것은 놀랍다. 얼마나 잘 인내하는지. 몇몇, 그죠? 고양이와, 와, 아, 새끼 고양이, 그죠? 고양이와 아기 고양이들이 얼마나 잘 견뎌내는지, 인내를 하는지는, 그죠? 어, 놀랍다. 뭐 할 때 아기들에게, 그죠? 그리고 어린 아이들과, 그죠? 얼마나 잘 견뎌내는지, 인내하는지를 보면은 그것은 정말로 놀랍다. 그죠? 음. <coughs> 그러나 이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네가 두는, 그죠? 어, 테스트를 둘 만한 그런 것은 아니다. 그죠? 어, 뭐 테스트를 하면 안 된다. 이런 되겠네. 그죠? 너는 가르쳐야 한다. 아이들에게. Not to 하지 않도록. 자, 방해하다, 적응하다. 고양이들을 뭐 하도록, 그죠? 방해하지 않도록, 그죠? 괴롭히지 않도록 뭐 해야 된다? 가르쳐야 disturb가 되겠네. 그죠? 음, 특히, 그죠? 잡으면서 그 고양이들을 언제 그가 누워 있으면서 침대에, 그죠? 음, 그러니까 disturb가 되겠는 거야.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되겠네. 그죠? 음. 낙담시켜라. 무슨 하지 못하도록 하라 이 말이겠죠. 낙담시켜라. 너희 아이들이 집도록 고양이, 아기 고양이와 고양이들을. 음, 왜냐하면 그들은, 그죠? 어, 그들은 뭐 한다? Squeeze는 쥐어짜다, 릴리즈는 풀어주다죠. 그죠? 어, 그들은 뭐 한다? 그들 너무 세게, 그죠? 그들의 배나 그리고 그들이 뭐 한다? 싫어하게 만든다. 운반되어지는 것을, 그죠? 뭐다? Squeeze, 그죠? 너무 꽉 쥔다, 그죠? 어, 그러니까 squeeze가 되겠네. 그죠? 답은 뭐가 된다? 이 번이 되겠네. 그죠? 음.
대신에, 그죠? 음. 대신에 격려해라. 이렇게 하라, 그죠? 이렇게 하지 말고 너무, 그죠? 아이들에게 잡치지 마라, 이거죠. 고양이를. 격려해라. 고양이들이 기어 올라가도록 아이들의 무릎이나 그리고 남아있도록 그곳에, 그죠? 두드려지면서, 음, 애완동물처럼 보여주어라. 아이들에게 어떻게 두드리는지 고양이를, 그리고 어떻게 그를 잡는지를, 그리고 운반하는지를. 고양이들은 결코 잡아지면 안 된다. 그죠? 어, 뭐 하는 거는 이러한, 그죠? Substitute가 있고, 그러니까 우연한 만남, 그리고 대처. 뭡니까? 우연한 그 만남에 대해서, 그죠? Encounter가 되겠죠. 뭐 답은 이 번이겠네요. 확실히 해라. 그죠? 음. 아이들이 이해하도록, 그 고양이들이, 그죠? 아이들이 뭐한다? 허락하도록, 고양이들이 걷도록, 그죠? 그들이 원할 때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어라. 이 말이겠죠. 자, 문법상 옳은 문장이다. 그죠? 문법상 옳은 문장. Three of them이죠. 그죠? 어, 가 뭡니까? 이렇게 되면 주어는 쓰리, 삼이잖아요. 가 뭐다? 복수. 이 이상이 되면 복수. 와, 맞네. 그죠? 그래서 죽게 되었습니다. 연이어, 그, 잇따르는 우연한 만남 속에서 뭐와 경찰과의 우연한 접촉에 의해서, 그죠? 뭐 하게 되었다. 어, 사망하게 되었다. 그죠? 만약에 one of면 단수가 되겠지만 쓰리가 나왔기 때문에 복수로 were 쓴 거. 일 번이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몇몇 부종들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다. 야만스러운 시행을. 빠진 게 없죠. 그죠? 어, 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빠진 게 없습니다. 완전한 적이 없고요. 이건, 아, 뭐, 하나 빠졌죠. 근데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마이너스가 되는 앞뒤로 하나씩 빠져야 되니까 하나 빠졌으니까 what이 아니고 뭐다? 관계대명사 뭐 적어라? which를 적어야 되고 which 대신에 뭐 적을 수 있다? 관계대명사 that을 적을 수 있으니까 이 번은 틀렸네요. 그죠? 그것은 아주 낯선 것이다. 신기한 거다. 그죠? 음, 현대의 인간들에게는. Let이 나왔잖아요. 그죠? Let이 뭔 동사입니까? 사역동사죠. have라든지, 그죠? make라든지 let은 사역동사고, 그리고 여기 뭐 나오면 행위자가 나오면 뭐 쓴다? 동사 원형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가 된다? 어, to demonstrate가 아니고 동사 원형으로 demonstrate를 써야 되니까 틀렸죠. 내가 나의 표 보여주도록, 당신에게 보여주도록 해주세요. 몇몇, 그죠? some of 몇몇 어려움. 자, 여기에 명사, 명사, 동사 왔으니까 여기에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겠죠. 뒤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그죠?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몇몇 어려움을, 어려움들을 당신에게 보여주도록 허락해 주세요. 보여주도록 해주세요. 그죠? 음. 우리는 discuss는 뭡니까? 타동사죠. 그러니까 전치사를 쓰면 안 되죠. 그죠? 우리는 토론한다. 왜냐하면 이렇게 discuss with you라고 적읍시다. 그죠?
이때는 뭡니까? you에 대해서 의논하는 것이 아니요, 너와 함께 의논하기 때문에 전치사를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the problem 뭐다? 뭐뭐에 관한 거죠. 이때는 뭐 한다? 바로, 그죠? 전치사 없이 타동사에 바로 써야 되고, 만약에 그는 너와 그 문제를 의논한다면 그냥 바로 이렇게 the problem이라고 쓰면 됩니다. 전치사 없이. 근데 너와 함께 할 때는 with를 써줘야 되는 거죠. about 쓰면 안 되니까 틀렸습니다. 우리는 토론할 것이다. 그 문제에 대해서. 그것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특정한 사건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확정 공식에 맞죠? 동사, 동사, 그죠? 접속사 한 개. 음. 하지만 discussed가 타동사인데 전치사를 썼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그죠? 음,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영어로 바르게 옮긴 거다. 그죠? 음. 특정한 배경을 지닌 아동들은 그들의 교사들이 고정관념을 가지고 보는 경향이 있다. 아이들, 특정한 배경에서 온 아이들, 주어가 children 복수니까 tend 쓴 거 맞네요. tend to be, 그죠? 음. 전형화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be stereotyped. 전형화되어진다. 그죠? 고정관념을 가지고 보는 경향이 있다. 전형화되다. 무엇에 의해서? by, 뭐뭐에 의해서. 그들의 선생. 아이들이 복수니까 their 복수 쓴 거 맞고. 일 번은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사 번 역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의 그림들 가운데 특히 하나가 내 뇌리에 박혀 있다. One of 썼네요. 뒤에 복수를 쓴 거 맞습니다. 그러면 one of를 썼잖아요. 이렇게. 그럼 one of 쓰면 one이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동사를 써야죠. 그리고 뭐다? sticks라고 써요. 박혀 있다. 그죠? 내 뇌리에 박혀 있다. 아까 우리가 봤을 때, 그죠? 아까 본 거 다시 하나만 넘겨보시면, 그죠? 삼 번의 일 번의 경우죠. 그죠? 삼 번의 일 번은 뭐다? of 복수명사 앞에 쓰리라고 왔죠. 이 이상이 되면 뭐다? 이렇게 복수라고 쓰지만, 만약에 얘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들 중에 한 명에서 one of them이 되었다면, 그죠? were가 아니고 뭐가 된다? was killed라고 이런 식으로 되어야 되겠죠. 그죠? 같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얘가 단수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번은 틀렸습니다. 그죠? 음. 일부 사진들에는 그것을 찍은 시기에 나타나는데 도움이 되는 내적 증거가 들어있다. 몇몇 사진은 포함한다. 내적 증거를. 그죠? 빠진 거 없죠. 그죠? 그러니까 뒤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관계대명사 뭐 써야 되는데? which를 써야 되는데 which 대신에 뭐 적을 수 있다? that 적어도 된다. 그죠? 예? 관계 대명사. 여기까지 좋아요. 그죠? 그것은 도와준다. 그 기록을 하긴 하는데, 그죠? 뭐다? 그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걸 보세요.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이 themselves가 가리키는 뭡니까? Some photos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주어가 다시 목적으로 사용된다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지금 may help to date의 주어는 누굽니까? 그죠? 앞에 나오는 선행사 internal evidence죠. 여기에 빠진 거 뭡니까? internal evidence가 주어. 얘가 바로 뭡니까? 이 help to date의 주어가 되니까 다른 거죠. 그러니까 themselves가 아니고 뭐다? them을 써야 됩니다. 그죠? 몇몇 사진이 가지고 있는 내부 증거가 데이터를 확인하는 거지. 찍은 시기를 알아보는데, 그죠? 도움을 주는 거지. 얘 사진이 도와주는 거 아니죠. 그죠? 이 사진이 가지고 있는 내부 증거죠. 그러니까 여기 주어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themselves가 아니고 뭐다? 그냥 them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죠? 선거운동에 사조직을 동원하는 불법이다. 그것은 불법이다. 그죠? 가, 주어, 진주어. 그죠? To mobilize. 사적 그룹을 이동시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선거 캠페인에. 여기서 보시면, 자, being은 뭡니까? 동사가 아니에요. 그죠? 또 to부정사 동사 아니죠. 그럼 뭐다? 결국 동사가 없는 거죠. 하나의 문장에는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뭐다? 이 being을 뭐라고? 동사로 바꿔서 it is 써야 되겠죠. 그죠? It is illegal이라고 쓰면 되겠죠. 동사가 없는 거. 그죠? 박정 공식에 위배된 거다. 그죠? 그래서 사 번은 틀린 게 되겠습니다. 어, 에이비씨 어법이네요. 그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그죠? 어? 여기가 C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만약 네가 필요하다면, 살 필요가 있다면 음식을 있다. 아마도 가게가 있고 백화점이 있습니다. 가까이, 너의 집 가까이에 판매하는, 그죠? 뭘 판매하는지 모르는 하나 빠졌으니까, 그죠? 목적어 빠졌잖아. 네가 원한 두 개 빠졌네, 그죠? 어, 둘 다 목적어 두 개 빠졌으니까 뭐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써야 되겠네, 그죠? 그럼 답은 뭐가 된다? what이 된다, 그죠? 어, what이 되겠네. 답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네요. 음. 그러나 쇼핑은, 그죠? 어, 항상 항상 뭐다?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다. 가게들은 시작했다. 단지 도입을 통해서 돈을 도입하면서, 그죠? 음. 초창기 시대에 사람들은 거래했다. 곡물과 물체, 그들이 만들었던 뭘 대가로 교환해서 상품들, 그들이 필요한 문물 교환을 했다. 그죠? 음. 첫 번째 가게는 단지 팔았다. 그죠? 어, 지금 뭡니까? A little 뒤에는 복수명사, a little 뒤에는 복수, 단수명사죠. A few 뒤에는 복수명사를 쓰고 a little 뒤에는 단수, s가 없는 단수명사를 쓰니까 지금 보니까 뒤에 뭐 나왔죠? 그죠? products라고 뭐가 나왔습니까? 이렇게 복수명사를 썼어요. 그죠? 그럼 뭐다? A few가 되겠네요. 그죠? A few. 음. 다음 뭐가 된다? 어, 삼 번이 되겠네. 그죠? 음. 뭐와 같은 고기와 빵과 같은. 천팔백오십 년대에 첫 번째 백화점은 가게인데 어떤 가게다? 판매하는 많은 다른 제품들을 뭐 아래서? 하나의 지붕 아래에서 열렸다. 문을 열었다. 그죠? 파리에서. 자기 서비스 가게 스토어, 셀프 서비스를 하는 가게들은 개발했다. 미국에서 개발되었다. 천구백삼십 년대. 그들은 대체했다. 옛날 방법 서빙을 하는 고객들에게 개개적으로, 그죠? 뭐 하면서 미리 포장된 제품을 저가 판매하는 거죠. 그죠? 목적 왔으니까 셀링을 써야 되겠네요. 그죠? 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직접적으로 뭐로부터? 선반으로부터. 이렇게 보니까 답이 삼 번. 그죠? 여기 보시면 됩니다. 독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독해 문제는, 그죠? 빈칸이다. 그죠? 어, 빈칸 문제. 먼저 빈칸을 보시면, 그죠? 음, 빈칸이 그 마지막에 있네요. 그죠? 어, 그리고 앞에 보니까 뭐였습니까? Thus, 그러므로, 그죠? 어, 결론이네. 그죠? 그러므로 특히 그런 사람들 경향을 have a tendency to, 어떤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죠. Spleen이 뭐라고요? 비장. 비장의 문제, 그죠? 비장 문제가 있는 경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뭐다? 몰라 몰라다 이 말이 되겠네요. 그죠? 음. 과도한 소비는, 그죠? 과도한 소비. 어떤 것, 어떤 것. 중국의 의학이 고려하는 것, 그죠? 뭐라고? Consider A, B죠, 그죠? A, B. 어. 차가운 음식이라고 고려하는 그런 것, 그죠? 그런 것을 의 과도한 소비다, 그죠? 그리고 날 것이라고, 그죠? 뭐와 같은 샐러드나 아이스크림이나 아이스된 뭐 어, 차가운 음료수 같은 거, 그리고 과일 같은 것은 약화시킨다. 아, 비장을 약화시, 이 비장에 관한 이야기네요, 그죠? 이 아이디어는, 그죠? 어, 반박되어집니다. 현대의 생각, 식사에 관한 뭐에 따르면, 그것에 따르면 날 것의 야채를 먹고 과일을 먹으면서 우리는 뭐한다? 흡수할 수 있다. 보다 많은 바이타민, 비타민을, 미네랄을, 그죠? 포함되어져 있는 그들의. 근데 이 현대의학하고 중국의학이 반대네요. 그죠? 음. 이것은 사실이다. 어느 정도는. 또, 어, 뭐, 온화한 소비는, 이런 음식들이 적당한, 온화한 소비니까 적당한 소비는 뭐한다? 이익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뭡니까? 너무 많은 소비는 안 좋다. 이 말이겠네. 그죠? 음. 특히 어디에? 이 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그죠? 중국의 관점에서 보면 비장은, 그죠? 좋아한다. Dryness, 메마른 것을 좋아한다. 그죠? 그리고 따뜻한 것을 음식에서, 그리고 싫어한다. 과도한 액체와 차가운 것을. 과도한 소비는, 위와 같은 음식들이 과도한 소비는 매우 어렵다. 소화하기에. 그리고 약화시킨다. 비장을. 그러므로 특히 비장에 문제 있는 사람들은 차가운 음식, 날것의 음식을 먹지 마라. 그런 사람들은 먹으마다 좀 안 좋게 될 것이다. 그죠? 음.
무시해야 된다. 화학 요소 아니죠. 화학 요소 안 나왔어요. 차갑고 날 것이다. 그죠? 필요하다. 보다 많은 미네랄과 아니, 아니고, 그죠? 뭐 한다? 취하지 마라. 유기농, 유기농 이야기 아니죠. 그죠? 비타민. 소비하지 마라. 날 것과 차가운 것이 그대로 나왔네요. 그죠? 요 문장 자체가, 그죠? 그대로 여기 보면 어, 비장에 문제 있는 사람들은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 그대로 나왔으니까 답은 뭐다? 사 번. 그죠? 이건 복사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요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죠? 비장에 문제 있는 사람들. 그죠? 음. 비장에, 비장을 약화시킨다. 비장에 문제 사람 먹지 마라. 그죠? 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음, 간단한 문제다. 그죠? 음. A와 B에 들어갈 거, 그죠? A가 여기 있고요. 그죠? 어. B가 여기 있는 연결사 문제네요. 그죠? 어. 예시가 하나 있고요. 또 역접이 있습니다. 그죠? 예시인지 아닌지, 역접인지 아닌지를 보면 되겠네요. 그죠? 변호사는, 그죠? 독특한 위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뭐 없는, 그죠? 땅의, 그죠? Landed, 아, 그렇죠. 어, 그 지금 뭐가 없는 거예요? 귀족들, 귀족들이죠. 귀족들, 그죠? 귀족들이 없는, 그죠? 토지가 있는 귀족이, 지주, 토지가 있는 귀족이 없는 나라에서, 그죠? 변호사는 형성합니다. 특권을. 그러나 대중의 정신의, 정, 대중 정신의 계급을, 계급이지만 특권을, 그죠? 어, 층을 형성하고 있다. 그죠? 음. 모든 마을과 도시, 미국에서 그들은 뭐한다? 앞서가는 시민입니다. 도와주는, 만들도록 박물관과 그리고 병원을, 그리고 공공의 단체들, 그리고 움직여갑니다. 밖으로, 정부 안밖으로 움직인다. 그죠? 정부 안밖, 안밖에서 일을 하고 있네요. 그죠? 모든 수준에서 미국에서 보다 변호사가, 그죠? 이런 역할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죠? 음. 이 사람은, 그죠? 두드러진 뉴욕의 변호사, 그러니까 한 명 구체적인 사람이 나왔으니까 보다 예시겠죠. 십구 세기에 예시가 되겠네요. 예를 들어 제임스 씨 카트, 그죠? 어, 예를 들어 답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반대인가 아닌가만 보면 된다. 그죠? 우리 뒤에서. 음. 그는 도왔습니다. 세우도록 법정을, 어, 또 뉴욕시를, 그리고 역할을 했다. 중요한 역할, 플레이 롤 했는데 키 롤이니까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죠? 개혁에 있어서, 개혁운동 어디에? 도시에서, 주에서 포함해서 뭐 시민연합, 그 다음에 도시 클럽, 이런 거, 이런 단체 같은데, 그죠? 음. 그 정부 클럽들. 음. 그의 공공적인 삶은, 그죠? 차지한다. 큰 부분을 그의 삶에 일을, 일을 하는 삶에 있어서, 그죠? 반대가 아니죠. 그죠? 반대가 아니다. 그죠? 다 뭐다? 삼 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는 뭐다? 특이하지 않다. 변호사, 그와 같은 변호사들은, 음, 여기서 저기서 발견될 수가 있다. 뉴욕에서. 그리고 모든 미국의 마을에서. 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제목이다. 그죠? 제목이 어떻게 하겠어요? 선지를, 제목, 주제, 요지는 선지를 보고 전체 글을 한번 파악해보자 했잖아요. 그죠? 자, 보시면 편리함, 온라인 의사소통의 편리함, 온라인에서의 닉네임과 정체성, 기원, 닉네임의 기원, 닉네임과 성, 그죠? 어. 자, 뭐다? 별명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 별명이 뭐 한다? 뭐 연결된 거다, 그죠? 뭐 어떻게 되냐니까, 좀 온라인하고 이야기가 좀 나왔고, 그죠? 이렇게, 그죠? 온라인에서 나왔고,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음. 닉네임과 그들의 연관된 정체성은, 그죠? 나타나고 있는 수단, 온라인 의사소통의 그 출현하는 수단에서, 어, 닉네임과 그들의 연관되어져 있는 정체성은, 그죠? 어, 정체성은 뭐가 되었다? 중요한 수단이 되었다. 어, 그죠? 확인하는데 그 참여자들을 온라인 채팅룸에서, 그리고 뉴스 그룹, 그죠? 같은 뉴스가 뭐, 이야기에서 모인 그룹에서, 그죠? 아, 답 나왔네요. 그죠? 닉네임하고 연관된 정체성, 어디에서? 온라인에서, 그죠? 이 사람은 사회학자인데 관찰했다. 온라인에서 닉네임은 뭐 한다? 어떤 것이다. 그죠? 구성으로 되었던 뭔가다. 어, 그리고 그 구두점이다. 어, 높이, 그죠? 매우 개인적이며 표현하는 이름이고 잠재적으로 포함하고 있다. 수많은 사회적인 실마리, 뭐와 같은 성과 대략적인 나이와 음악과 스포츠의 관심 같은 이런 것들이 뭐다? 닉네임을 가지고 그 사람의 정체성이 드러난다 이거네요. 그죠? 예를, 예를 들면은 그것은 포함한다. Snow White 십이, 그죠? 하얀 눈, Snow White 하면 뭐냐? 백설공주죠. 그죠? 백설공주 십이는 라이온 육십육, 그죠? 뮤직 러버 삼십삼, 그죠? Bridal 뭐 Sunny Man 이런 것들은, 그죠? 그는 더욱이 지적했다. 그죠? 그 닉네임들은 첫 번째 징후이다. 그죠? 개인성을 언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참여자를 만날 때. 음. 그것은 제공해준다. 첫 번째 인상으로서. 그리고 보여준다. 측면, 얼굴의 한 측면을. 그것은 참여자들이 원하는 나타내기, 자기 자신을 온라인에서 나타내. 그, 그 첫인상을 주시고 자기의 관심 분야를 가지고, 그죠? 닉네임을 이렇게 정할 수가 있다. 이 말이겠네요. 그죠? 음, 그러니까 온라인의 닉네임과 정체성에 가서 답은 이 번이겠네요. 그죠? 제가, 그죠? 뭐였습니까? 이게 독도라고 쓰는 건 뭐다? 독도가 우리 땅인 것을, 그죠? 강조하는 것도 이제 뭐다? 독해의 도죠. 그죠? 어, 독해를 하는 방법, 그죠? 어, 보여주고 싶다. 그래서 독도라는 이런 뭡니까? 이제 닉네임을 사용하고 이게 또 제, 또 독해할 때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제 뭐 의지 같은 거다. 제 개성, 성격 이런 걸 줄 수가 있다. 뭐 그런 것 같네요. 그죠? 음.
그래 흐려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거예요. 문장 삽입이다. 그죠? 나이든 일꾼들은 대조적으로 하면 나이 대조적으로 나왔으니까 앞에 뭐 나와야 된다? 젊은 일꾼들은, 그죠? 나, 젊은 사람들. 이건 노인 노동자, 이 뭐다? 젊은 노동자는 보겠네요. 그죠? 보다 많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종종, 보다 종종 기술이 있습니다. 꽤 특정화되어진 산업에, 회사에, 거기서 그들은 뭐 한다? 최근에 고용되어졌던 그 회사에 대한 보다 많은 기술과 뭐 정보 같은 것이 있을 수 있다. 그죠? 음. 젊은 일꾼들은, 젊은, 노, 젊은 노동자들은 경향이 있다. 보다 많은 일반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고 덜 확, 확장화, 특정화되어져 있다. 그죠? 어, 뭐에서, 어디서 그들이, 그들의 기술이 놓여질지를 가장 잘 사용되죠. 어디서 그들의, 그들의 기술이 가장 잘 사용되어질지에 대한 확신을 덜 가지고 있다. 그죠? less certain, 덜 확신을 음, 가지고, 보다 일반적인, 그죠? 보다 제너럴한, 그죠? 제너럴한 기술을 가진 반면에 뭐는 노인들은 뭐 한다? 특정 기술을 가지고 있다. specific한, 그죠? 기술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네요. 그죠? 음. 그러므로 음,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직업을, 그죠? 규칙적인 기초에서, 그죠? 직업을 이동하는 경향이 있다. 어, 이동할 수 있죠. 왜? 일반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A라는 직장에서도 일을 할 수 있고 B라는 직장에서도 일할 수 있고 C라는 직장에서 이렇게 이동해가면서 일을 할 수 있다. 그죠? 왜? 젊은 사람들. 하지만 노인들은 뭐다? B라는 일에 특정화됐기 때문에 A, C로 옮기기가 좀 힘들다. 이런 이야기겠네요. 그러나 그들이, 그죠? 뭐 할 때, 떠날 때 그들의 옛날 직업을 그들은 거의 어려움을 겪, 겪지 정신을 않는다. 그죠? 찾는데 새로운 직업을 찾는데 왜? 이동이 자유롭다는 가 나오네. 그죠? 이동이 자유롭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다. 그들의 가장 좋은 고용 선택 사항을. 그리고, 그죠? 그 경향이 없다. 그죠? 움직이는 경향이 없다. 어, 그들 사이 뭐다? 뭐, 이미 특정화되어져 있고 잘 움직이지 않는 건 뭡니까? 얘들은 이때 그들은 뭐다? 노인들이 되겠죠. 그죠? 답 뭐가 된다? 이 번이 됩니다. 이때 they를 가리키는 말이 나와 있는데 앞에 뭐다? 이 젊은이잖아요. 젊은. 영 워커가 되는 거죠. 자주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뭐다? 얘가 가리키는 말이 나와야 되니까 앞에 뭐다? 요 말이죠. 그죠? 나이든 일꾼들은, 노인 노동자들은, 그죠? 음. 그들이 직업을 떠날 때 그러나 찾는 것은 위치를 찾는 것, 맞는, 위치 잘 맞는, 그들의 정확한 위치 잘 맞는 직업을 찾는 것은 종종 어렵고, 그죠? 시간 소비하는 거다. 그죠? 노인들이 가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실업은, 그죠? 성가신 것이 된다. 젊은 일꾼들에게 성가신 것이 되었던 실업은, 그죠? 피해를 줄 수 있고 재정적으로, 그죠? 끌어들인다. 그죠? 경험을. 어, 노이든 나이든 mature 그러니까 나이든 일꾼들에게 치명적일 수가 있네. 그죠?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명사로 찾으면 된다. 그죠? 어, 요 they가 뭐니까? 노인 일꾼이니까. 요 사람이 바로 나와야 된다. 안 나왔기 때문에, 그죠? 주어진 문장을 이번에 삽입해야 된다. 그죠? 음. 또 토끼와 거북이에서 전환 이루는 것, 그죠? 젊은 사람들 이야기하다가 노인으로 바뀌는 요 부분을 찾아도 답을 이 번으로 고를 수 있을 거고, 그죠? 음. 랄프는 요구받았습니다. 일하도록, 그죠? 시민 일반 불만족에 관해서, 그죠? 일하도록 요구를 받았다. 그죠? 효율성, 도시 정부의 효율성에 관한 시민 일반, 그죠? 불만족에 관한 일을 하도록, 그죠? 음. 그죠? 해결하도록, 그죠? work on 하니까 뭐 해결하다, 일하다, 그죠? 어, 그런 요구를 받았습니다. 그죠? 그런 일을 하도록 랄프가 요구받았네요. 그죠? 음. 보낸 후에 몇몇 시간을 누구와 사람, 도시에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그는, 그는 누구겠습니까? 랄프겠죠. 그죠? 랄프는 알았다. 뭐뭐 중에 하나, 문제 중에 하나. 문제 중에 하나는 뭐였다? 수행이었다. 도시계획 부서의 시행이었다. 그죠? 여기서 문제, 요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랄프는 알았다. 그죠? 음, 음, 그런 이야기가 나오네요. 그죠? 음. 랄프는 결정했다. 그 시민들의 불평은, 그죠? 정당화된다. 그죠? 그래서 그는 훈련시켰다. 도시 계획자들을 정해져 있는 객관성과 선택하도록 대안을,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그리고 협력을. 그 훈련의 끝에서 그들 중에 한 명은 우리는 사용한다. 이것을 미래에. 나는 뭐 한다? 끌어들이지 않을 것이다. 상자를 더 이상, 그죠? 끌어들이지 않게, 그림을 그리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음. 또 다른 사람은 말했다. 그죠? 그래, 갑자기 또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여기서 또 다른 사람은, 여기서 보시면 뭐였습니까? One of them said가 나왔죠. 그리고 또 뭐 나왔습니까? 여기에서 another one said 나왔으니까 B로 시작할 수는 없다는 게 되죠. 그죠? 이거 뭐다? 아, A 뒤에 뭐가 와야 되겠다? B가 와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비에이가 되면 안 된다. 그죠? 비에이가 되면 안 된다. 그죠? 답 뭐다? 답은 삼 번 돼. 답을 고른 게 아니죠. 답을 지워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죠? 어, 갑자기 얘가 나왔으니까 무조건 뭐 와야 된다? A가 와야 되니까 B로, B로 시작할 수는 없고 또 어디에? A 뒤에 B가 와야 되는 게 정해졌으니까 답은 뭐가 된다. 그죠? 이게 정해졌으니까 B, A가 되면 제끼면 답은 C네. 그죠? 많은 시민들은 불평했습니다. 도시계획자들은 전문가입니다. 어디에? 그리는데, 그림을 그리는데, 즉 물리적인, 그죠? 그림은, 디자인은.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협력하는데 그들이 하는 거하고 협력하는 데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죠? 그래서 뭐 한다? 랄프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죠? 그 도시의 시민들의 불평은, 그죠? 정당화되어졌다. 그죠? 음.
그래서 그는 뭐 했다? 훈련시켰습니다. 도시계획자들이, 그죠? 정하도록 객관성을, 그리고 선택하도록 대안을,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그리고 협력을. 그리고 훈련 끝에 그들 중에 한 명은 우리는 이것을 미래에 사용할 것이다. 난 더 이상 상자를 그리지 않겠다고 했고, 그죠? 또, 또 다른 사람이 말한 거잖아요. 그죠? 가장 중요한 것은 that 이하다. 어. 우리는 뭐했다? 배웠다. 그죠? 어떻게 협력하는지를 랄프는 알았습니다. 즉시, 그죠? 단기적인, 그죠? 거래는, 음, 그 도시계획부서에서, 그죠? 뭐가 되었다? 보다 응답을 잘하는 것이다. 지역사회와 성장에, 그죠? 답은 뭐가? 답은 삼 번이 됩니다. 간단하게 고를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죠? 역시 이게 안 보이면 천천히 반복해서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독해 문제를 그냥 한번 보고 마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또 뭡니까? 요런 한글 해석 가지고 또 공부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독해를 특히 공부하시면 좋게 실력이 향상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자, 자, 자꾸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 생각을 해보세요. 독해 문제를 반복해서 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독해 문제도, 그죠? 반복해서 보시면서 아, 내가 처음 문제 풀 때는 이런 식으로 풀었지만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이 실력이 많이 향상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